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첫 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빌라도 법정에서 시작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전진입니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Day to day, sing to the Lord. Day to day, sing to the Lord. All the earth, sing to the Lord. Praise His name. Sing to the Lord. A new song. Sing to the Lord. Proclaim His salvation. Day to day, day to day, day to day, day to day, sing to the Lord. Day to day, sing to the Lord.
All the earth, sing to the Lord. Praise His name, sing to the Lord. A new song, sing to the Lord. Proclaim His salvation day to day, day to day, day to day. 예수 행진곡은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숫자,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매일같이 오후 2시 33분에 시작하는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들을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거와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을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는 역사, 내가 하는 그 역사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생명의 말씀이라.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늘 이 성경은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 임마누엘 나의 구원자 몸된 예수, 임마누엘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모세가 나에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모세의 기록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성경을 믿겠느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늘 이 성경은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 임마누엘 나의 구원자 몸된 예수, 임마누엘 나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내게는 요한의 증거보다 더 큰 증거가 있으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사 이루게 하는 역사, 내가 하는 그 역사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나를 위하여 증거하는 생명의 말씀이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모세가 나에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모세의 기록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성경을 믿겠느냐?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성경을 연구하거늘 이 성경은 나를 증거하는 것이라. 임마누엘 나의 구원자 몸된 예수.